그러나 우리 뱀띠 여러분, 길게 가는 운도 없지만 길게 가는 액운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비고비 올 때마다 우리 지혜 많은 뱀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피해가고 저렇게 잘 피해가고 이럴 때일수록 용기 충만하셔서 그저 이 갑진년에는 욕심을 좀 내려놓으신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고 다사다난했던 2023년도는 넘어가고 2024년도가 찾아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건강하게 한 해를 잘 보내시기를 혜송이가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혜송입니다. 우리 뱀띠 여러분 참 진짜 숨이 턱턱 막히도록 쫓아오셨죠? 혜송이가 갑진년 2024년도에 뱀띠 운세를 갖고 오늘 찾아왔는데, 자, 뱀띠 여러분 의기소침해 계셨죠? 근데 원래도 사실 운은 크게 좋지는 않지만 구사일생하는 그런 운세이기도 합니다. 첫째, 너무 많은 계획을 세우고 너무 많은 추진력으로 가시다 보면 오히려 실패를 거듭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매진하시고 내가 하던 일 조금 더 끌고 가서 새로운 일은 후일을 기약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원래는 자칫 잘못하면 경고망동 끝에 구설수가 따르고 손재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믿던 도끼 발등 찍히고 내가 믿었던 사람들이 오히려 등을 돌릴 수가 있는 형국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뱀띠 여러분, 길게 가는 운도 없지만 길게 가는 액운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비고비 올 때마다 우리 지혜 많은 뱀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피해가고 저렇게 잘 피해가고 이럴 때일수록 용기 충만하셔서 그저 이 갑진년에는 욕심을 좀 내려놓으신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고 내가 잘하는 일에 매진하다 보면 자, 주변에서도 인정을 받고 확장이나 이전을 하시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은 특히 터전을 잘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안 될라 하면 안 되는 곳으로 간다는 그런 옛말이 있잖아. 그죠? 안 되는 짓만 한다고 하시잖아. 그죠? 그래서 옛말이 틀린 말은 없습니다. 자제하시고 절제하시고 둘러보고 짚어보고 돌다리 두들기고 아는 길도 물어서 가신다면 괜찮습니다만은 이래 하면 될 거야 하고 확 달라들었다가는 고랑탱이 먹습니다. 자, 우리 뱀띠 여러분, 원래는 기내운도 사실 없는 형국이고 스스로 헤쳐나가야 됩니다. 하나를 내주면 하나를 얻는 형국이니, 자, 손해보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너무나 하나 가지는 힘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뱀띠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들도 오히려 접겠다 하는 그런 운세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리 변동도 해야 되는 형국도 오고요. 남 말만 믿고 움직이다가는 문서 끝에 내가 고랑탱이 먹는 형국도 있으니 문서 관리 잘 하시고 문서를 계약건이나 뭐 매매건이나 하실 때도 항상 한 번 더 둘러보시는 게 아주 유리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사업하시는 분, 원래 뭐 사업도 부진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돌다리 두들기고 가세요. 부동산 운을 보자면은 오히려 뭐 아파트나 건물이나 이런 것보다 땅 쪽이 훨씬 낫고요. 매매수는 아주 희박합니다. 너무 많은 신경을 쓰시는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원래 건강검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뱀띠 여러분, 자기 약점을 드러내시면 안 됩니다. 내가 약하게 보이면 더 약하게 만들라 하고, 내가 없다 하면은 돈도 안 꾸줍니다. 그러니 거짓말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약점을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나는 아주 물밑으로 가라앉는다는 걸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 2024년도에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혜송이가 여러분의 소원 성취를 기원합니다. 자, 대인관계에서는 원래 이 갑진년에는 주변을 좀 챙겨야 됩니다. 이 주변에서 챙김으로 해서 내가 또 덕을 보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직장 운세는 괜찮습니다. 직장 또 승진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또 승진 운에도 열려가 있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 운이라는 것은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매사 아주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고 지혜스럽게 잘 넘기리라고 혜송이는 믿습니다. 금전운은 쓰고 돌았으면 뭐 고이고 하기는 하는데 그게 그렇게 오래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부부간에는 시비 다툼과 의견 충돌이 있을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연애운은 사실 원래는 약합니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기도 힘이 들고 인연이 온다 해도 짧은 인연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연애 중이신 분들은 결혼을 할 수 있는 운도 열려 있다고 혜송이는 봅니다. 뱀띠 여러분, 원래는 머리를 숙이고 깨구리 멀리 뛰려고 잠시 이렇게 웅크리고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이 또한 지나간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면 되겠습니다. 뱀띠 여러분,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화이팅입니다.